계속해서 미니 인터뷰에서는 민선 팔 기 영천시의 지난 일 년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지역 발전 방향에 대해 들어봅니다.
최기문 영천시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네, 지난 일 년 동안 바쁘게 곳곳을 누비면서 달려왔는데요. 기업과 일자리를 강조하셨습니다. 영천 하이테크 파크 지구를 비롯해서 산업단지 조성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죠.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난 일 년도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미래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영천시가 더 잘 사는 활기찬 도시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사람과 기업이 모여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천은 편리한 교통망과 뛰어난 접근성, 합리적 지가 등 강점이 많으나 그간 산업용지가 부족해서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 등 오 개소 백십만 평의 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이테크파크 지구는 현재 공정률 육십육 퍼센트를 보이고 있으며 지난 삼월에는 지역의 대표기업인 화신이 총 팔백억 규모의 전기차 부품 신공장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올 하반기 본격적인 분양에 앞서서 우량 기업들의 투자와 입주 상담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 과감한 기업 지원과 근로자 정주여건을 개선해 알짜 기업 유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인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연장 사업과 내년도 개통 예정인 금호대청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설치 공사 등 교통 인프라 확충에도 속도를 높여 기업하기 좋은 도시 기반을 다져가겠습니다.
네, 영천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도 노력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보현산댐 출렁다리 팔월에 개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준비 상황에 대해서도 알려주시죠.
오고 싶고 머무르고 싶은 문화 관광도시 영천을 만들기 위해 관광자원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먼저 영천 경마공원은 지난해 구월 착공해 이천이십육 년 초 개장 예정입니다. 오천석 규모의 영천 경마공원이 개장되면 일조 팔천억 원의 경제적 파급효과와 칠천오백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이 예상됩니다. 또한 올 하반기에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지닌 보현산 권역이 레포츠 휴양을 모두 즐길 수 있는 체험형 관광벨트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보현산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천체 만원경을 보유한 보현산 천문대와 스릴 넘치는 지바이어, 자연휴양림, 캠핑장, 목재문화체험장 등 우수한 관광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지난 오월에는 보현산 자연휴양림 내에 명상치유와 레포츠 체험을 할 수 있는 산림복합체험관을 개장을 했고, 오는 팔월 국내에서 두 번째로 긴 보현산댐 출렁다리와 탐방로를 개장하면 보현산 권역이 새로운 관광 메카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네, 영천 보현산 권역이 말씀하신 대로 새로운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또 시청자에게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시정에 변함없는 믿음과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시민이 행복한 위대한 영천 건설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살기 좋은 영천을 향한 발걸음에 늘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최기문 영천시장과 함께했습니다.